따다잠. 어머, 저 팔뚝 좀 보잠. 저렇게 낙하보잠이 모태솔잠이라니 믿을 수 없어. 모태솔. 난 뭔지 알 것 같아. 순간 당신을 존재를 알아챈 원주민이 놀랍니다. 응? 이 뭐야, 오징잠은! 어디, 뭐지? 야, 너도 똑같이 생겼어? 저기 누구 있는데? 가볼까? 낙하보잠. 고기잠! 물어잠! 오, 나도 혹시 낚싯대를 구할 수 있잠? 구멍! 물고기 5마리를 잡아오면 낚싯대를 주겠잠. 물고기는 어떻게 잡으잠? 낚싯대로 잡아야잠. 그럼 낚싯대를 줘! 당신은 기껏해야 오늘 밤을 겨우 넘길 정도의 작은 식량을 얻었지만 우선 거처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여기 물고기 있는데, 여기 물고기 많은데 나도 좀 주지. 여기는 내가 적어놔야겠어. 치사한 부족, 인정이 없는 부족. 딱 적어놔야겠어. 나는 박사니까 완전 치사한 부족으로 만들어야겠어. 이러다가는 연구는커녕 굶어 죽겠어. 내일부터는 잔심부름이라도 열심히 해서 원주민들에게 잘 보일 필요가 있겠어. 배고프면 이래야지 역시. 그나저나 동굴에서 밤을 지새더니 너무 피곤해. 우선 좀 자볼까. 불편하고 낯선 잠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지쳐있던 당신은 금세 잠이 듭니다. 다음날부터 당신은 원주민들의 호감을 사기 위해 신기한 물건을 보여주거나 그들의 사소한 부탁을 들어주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대부분의 원주민들은 서서히 마음을 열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당신을 경계하는 원주민들도 있었습니다. 아까 그 다리 분지른다는 점. 걔네 그 잠이네. 바로 당신 앞에 있는 이 친구처럼 말이죠. 그래, 얘야. 개무서워, 개무서워. 부족 최고전사인 나카카잠이 어째서 구멍 따위나 가르쳐야 하는 거잠. 분하지만 명령은 명령이잠.
구멍! 우선 앞에 있는 도끼를 맨손으로 집어들으라점. 집어드는 건 쉽지. 사냥이건 농사건 전쟁이건 도구가 필요하점. 이 숲에는 도구로 사용할 만한 밑둥만 남은 검은 나무가 있점. 그 나무를 5개만 캐서 나에게 돌아오라점. 알았어. 5개면 되지. 가볍지, 그런 건. 어? 깃털? 웬 깃털? 검은 나무 5개. 밑둥만 나무. 여기 있다. 뭐 이런 거야 가볍죠. 그쵸? 여러분? 저는 콩콩 박사이기 때문에 콩콩 박사는 힘든 일을 너무 잘합니다. 아시죠? 여러분? 콩콩 박사 5개, 3개. 저기 하나 보였다. 여기 하나 있고 넷. 근데 나무 개 크다. 깃털. 나무 완전 개 큰데? 5개. 여기 하나 있다. 빨리 가보자. 칭찬 듣고 싶다. <laughs> 칭찬. 칭찬 듣고 싶다. 칭찬. 칭찬. 야, 구해왔어. <laughs> 구멍 느려 터졌구나. 가지고 온 나무나 어서 내놔라점. 짜증나. 능숙한 솜씨로 무언가 만들어냅니다. 거의 다 됐점. 어? 크고 단단한 나무칼. 자, 받아라점. 한나 구멍이 쓰기엔 아깝점. 고마운 줄 알점. 고맙점. 응. 이제 앞에 보이는 큰 나무 안으로 들어가라점. 따다잠이 다른 걸 가르쳐 줄 거점. 그리고 따다잠에게 허튼 수령을 부렸다점. 목구멍을 뚫어주겠점. 얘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알겠점. 어차피 못생겨 아니. 개못생 아니. 아, 못생겨 아니. 어서와 오징잠.
난 왜 여기까지 오징어 취급이지? 카카잠처럼 뛰어난 용사잠이나 낙하부잠처럼 멋진 팔뚝을 가진 잠은 앞에서 몽둥이를 휘두르는 게 어울리잠. 하지만 구멍처럼 비실비실한 오징잠은 뒤에서 활이나 쏘는 게 어울릴 거잠. 자, 이제 상자 안을 열어보라잠. 따다잠은 그나마 이 마을에서 활을 제일 잘 쏩니다. 여기서는 활 쏘는 법을 연습해 볼 거잠. 구멍 왼쪽에 있는 발사대로 가서 발판을 밟을 채로 허서하잠을 맞춰보자. 오늘은 한 3번만 맞춰도 합격이잠. 3번? 날 너무 얕보는데? 자식이 말이야. 세 발. 뭐야? 와, 벌써 다 맞췄다, 잠. 나 놀랐잠. 오, 구멍. 왜 이렇게 활을 잘 쏘잠? 이렇게 하는 게 어떠잠? 나에게 장식품을 만들 수 있는 깃털을 갖다 주면 그 활을 주겠잠. 이 숲 한 주변을 살펴보면 새나 닭들이 떨어뜨린 깃털이 많이 있으니 딱 한 10개만 가져오죠. 깃털? 알겠죠? 아니 왜 장신구야? 머리 있는 거 말. 좀 나 좀 생각해 줄 줄 아는데? 아싸, 깃털이다. 하나, 둘. 아까 보니까 깃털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쵸? 10개는 뭐 거뜬히 가져갑니다. 셋. 나머지 어딨어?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 어딨지? 나머지. <laughs> 아니, 내가 아까 많다고 하자마자 이제 안 나오는 거야? <clears throat> 있잖아요. 있잖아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또 찾을 수 있다. 나는 찾을 수 있다. 나는 깃털을 찾을 수 있다. 나는 깃털을 찾을 수 있다. 나는 깃털을 찾을 수 있다. 그래, 벌써 5개나 구했어. 이거는 박사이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카카잠 따위는 제 상대가 안 돼요. 그쵸? 깃털 하나 더. 7개.
응? 설마. 저기 뒤에 하나 있다. 8개. 자, 8개 됐고. 빰빠밤 빰빰빰. 얘 거 뜯어? 아니. 여러분, 침착하세요. 저는 침착합니다. 뚠뚠뚠뚠뚠뚠뚠뚠. 깃털 하나 더. 마지막 깃털 어딨냐? 깃털, 깃털, 리틀 스타. 여기? 없는데? 되게 있을만한 곳을 한번 뒤져봐야겠어. 빰빰빰빰빰. 빰빠밤 빰빰빰. 여기 구석 쪽에 있을 텐데 내가 구석을 안 뒤졌거든요. 자, 하나회야. 깃털아, 어딨니, 깃털아. 순순히 나오면 그냥 가져가만 줄게. 하나만 나와줘, 제발요. 제발요, 하느님. 빰빠밤빠밤 빰빠밤 빰빰빰빠밤 빰빠밤 빰빰빰빠밤 빰빠밤 빰빰빰빠밤 빰빰빰빰빰. 나올 때 됐는데 진짜로. 왜 없는 거지? 왜 없어? 10개만 구하라며. 뚠뚜룬 뚠뚠뚠뚜룬. 여기 있다. 뭐야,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야, 구해왔어? 구멍, 아주 좋은 깃털들 잠이야. 이걸로 예쁜 장신구들을 만들 수 있을 거다, 잠. 따다잠이 기쁜 듯이 무언가를 열심히 만듭니다. 자, 구멍 것도 하나 만들었잠. 받으잠. 따다잠이 만든 깃털 장식. 쓸 수 있나? 보기와는 다르게 막상 써보니 진짜 원주민 된 느낌입니다. 따다잠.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 구멍, 앞으로도 열심히 활쏘기를 연습하잠. 고맙잠. 나는 이만 카카잠하게 돌아가 보겠잠. 어차피 또 그 누구냐, 걔한테 또 끼부리려고. 나 무슨 잡이었는데. 나 무슨 잡 맞나? 기억이 안 난다. 뭐야, 먼저 간, 아니구나.
아니겠지 설마. 굼뜬 구멍, 뭐하다 이제 온 거점? 오늘은 해가 저물었으니 이만 마을로 돌아 잠깐. 그 가지고 있는 그 활은 따다잠의 활이 아니죠? 아, 그게 말이잠. 따다잠이 깃털이라. 건방진 구멍. 절대 용서. 아니 잠깐만, 진짜로, 잠깐만, 진짜로, 진짜로. 당신은 매일매일 원주민들과 함께 지내며 많은 것을 배웠고, 당신 또한 그들에게 바깥 세상에 대해 많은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 불길의 위협에 늘 불안하기도 했지만 정글 밖으로 나가는 길을 모르기도 했거니와 이들과 지내는 것이 당신에게는 즐거운 일이기도 했습니다. 재밌긴 해. <laughs> 아, 잘 잤잠, 잘 잤잠. 구멍, 큰일이잠. 어서 일어나. 불타는 소리 났는데. 하잠, 왜 이리 호들갑이잠. 좀 졸립잠. 구멍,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잠. 용잠이 스켈족에 잡혀갔잠. 스켈족? 어쩌다가? 가축들 먹이를 구하러 갔다가 잡혔잠. 어서 족장에 가보라잠. 알겠잠. 족잠과 이야기해보겠잠. 빨리. 족잠한테 가축 뜯어야 돼. 빨리. 뭐야? 따다잠. 족장님. 구멍, 큰일 났잠. 이를 어쩍하면 좋잠. 어쩌다니, 당연히 구해야잠. 하지만 오늘 대사냥의 날이잠. 마을의 전사들이 아침 일찍 위대한 사냥을 떠났잠. 왜 하필이면 족잠은, 아니 족잠이래. 이럴 때 용맹한 카카잠이 있었다는 잠. 우선은 내가 살펴보고 오겠잠. 위험하다잠. 스켈족은 말도 안 되는 무자비한 놈들이잠. 그니까 살펴만 보고 오겠잠. 나도 쫄보야. 죽기 싫으면 당장 가서 구해오라잠. 알았어. 어딨어 근데. 어딨냐. 마을 폭포 동굴 안으로 이어져 있는 구차 폐허에 있다잠. 스켈족이 그곳을 점령한 탓에 우리가 가는 길을 막아버렸잠. 다른 길로 돌아가기엔 시간이 없잠. 뚫고 들어가야 한다잠. 우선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하라잠. 여러 가지로 도와줄지도 모르잠. 알겠어. 알겠어. 우선 조언을 구해보고 오겠잠. 마을에 남아있는 NPC와 모두 대화한 후 폭포 밑에 동굴을 뚫고 들어가세요.
구멍! 이야기는 들었잠. 여기 화살과 곡괭이를 가져가잠. 오, 반드시 용잠을 구하고 무사히 돌아오라잠. 하잠이다. 구멍 용잠을 꼭 구해야잠. 용잠이 없어. 친나 보구나. 소는 누가 키우잠. 용잠이 좀 무사해야 될 텐데. 뭐야. 치사 안 넣어. 다른 잠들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보자. 뭐야, 얘 어디 갔어? 얘는 어디 갔죠? 얘가 용잠이었나? 오, 구멍! 이럴 때 카카오잠이 있었더란 잠. 그러게 말이자. 그 무식하게 힘만 센 잠이 바로 이럴 때 있어야 했자. 아, 그러고 보니 잠. 여기 이 상자에 든 옷을 가져가라 잠. 호우잠의 풀립이. 내가 옛날에 대사냥에서 다리를 다치기 전에 입던 옷이잠. Thank you. 오, 개꿀. You are welcome 잠. 어? 영어 아니야 저거? 자, 이제 마지막. 구멍! 나루잠을 대사냥에 나가고 없잠. 용잠을 구하러 가는 거라면 먹이라도 든든하게 가져가라잠. 고기 개 많이 주네. 모나잠이 건넨 음식을 받았습니다. 자, 이제 다 된 건가? 마을 폭포 밑에 있는 쿠차페어에 갑니다. 저는 강합니다, 여러분. 크고 단단한 나무칼. 뭐야, 막혀있는데? 아, 비켜. 이런 곳이 있었구나. 스켈족을 발견하면 우선 나무 뒤에 숨어서 상황을 지켜보는 모든 것이 좋겠어. 아, 보는 것이 좋겠어. 스켈족이다. 스켈족. 인기척이 느껴지자 당신은 재빨리 나무 뒤로 몸을 숨깁니다. 아, 잠깐만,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혼나. 저 녀석들이 스켈족인가? 상병 스켈 대장 없다고 주무시면 안 되면 말이 안 됩니다. 스켈. 뭐라 스켈. 니 스킬이 뭔데 이래라 저래라 스켈. 죽고 싶 스켈. 말투가 병만이 이놈들도 마찬가지. 당신은 보초들이 떠는 사이 주변을 빨리 물색합니다. 우선 앞쪽은 굼떠 보이는 해골 쓴 놈들 몇 명뿐이구나.
뒤쪽도 멸한데 이 정도면 갈고 닦은 활실력으로 어떻게든 할 수 있겠어. 상병 스켈, 정글 쪽에서 수상한 소리가 난 스켈. 이런 잠잠족이 여잠을 구하러 왔다 스켈. 모두 잡아라 스켈! 들켰어. 싸울 수밖에. 내 갈고 닦은 활실력! 내 주몽과도 같은 활실력! 숨었다. 와봐 와봐. 어디로 올라고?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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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딜? 어딜? 어딜 이 자식아. 어딜? 이 스켈레톤. 스켈레톤이 말이야. 스켈족. 빨리 뛰어. 얘네들은 다 밥입니다. 다 덤벼. 죽어, 죽어, 죽어. 근데 보초가 개센데? 면전에서 활쏘기! 면전에서 활쏘기! 면전에서 활쏘기! 면전! 나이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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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이스. 마지막이지 너. 아직 한 발 남았다. <laughs> 아, 좀 멋있었다. 진짜 좀 멋있었다. 하, 다 된 건가? 다 됐어. 한번 들어가 보자. 여기 내려가면 있을 거야. 구멍! 나 여기 있짬! 용잠, 내가 구하러 왔짬. 꺼내줄게. 빨리 나와. 어? 켈켈, 멍청한 잠이 걸렸다, 스켈.